네, 뇌섹맘 클리닉 13-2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연은 어린이집에 갑자기 가기 싫어하는 아이를 둔 아버님의 고민이었죠. 첫 번째 사연이 working daddy의 고민이었다면 두 번째 사연은 워킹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어떤 고민일지 우리 손인정 선생님 목소리로 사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6개월 아들을 키우고 있는 워킹 엄마입니다. 저는 현재 아기를 친정 부모님께 맡기고 있는데요. 평일 아기 잠자리는 친정에서, 주말에는 저희 집에서 데리고 와서 재우고 있습니다. 저는 5시 반에 퇴근해서 항상 6시에는 친정에 도착할 수 있어서 그나마 다른 분들보다는 나은 생활이라고 위안 삼으면서 그렇게 생활하고 있지만 매번 친정 부모님과의 육아 방식에서 오는 갈등과 워킹맘으로서 우리 아이와의 애착 관계 등에 대한 고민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저녁 때 외출하는 것을 좋아하셔서 두 분이서 남자 아기 둘을 데리고 먼 곳을 나가시는 게 버거우실 텐데도 자주 차를 몰고 마트며 쇼핑몰이며 다니시곤 하는데요. 그러다 6개월, 15개월 된 아기가 타고 있는 차에 경미한 접촉사고도 나고 불안한 마음에 집안에만 계시길 요청드리면 집안은 숨막혀서 답답하고 오히려 바깥이 더 편하다고 얘기하셔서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입니다. 이외에도 살충 성분이 있는 홈매트 곳곳에 켜두기, 아기 숟가락으로 이유식 맛보기, 바닥에 떨어진 가재 수건 재사용하시는 등등 일상적인 소소한 일들로 육아를 맡아주시는 친정 부모님과 갈등을 빚기도 합니다. 하지만 제일 걱정인 것은 부모님께서 밤낮이 바뀐 생활을 하셔서 아기가 잘 때 집이 제일 활발해진다는 것입니다. 조카는 이 생활에 거의 적응이 되어서 밤 9시부터 제일 활발하게 집안을 뛰어다니며 놀다가 울면서 겨우겨우 잠이 들곤 합니다. 문제는 부모님께서 이런 육아 방식을 고집하고 계신다는 건데요. 부모님께서 오전 11시쯤 일어나시고 새벽 2, 3시쯤 잠드시는 생활을 하시다 보니 한밤중에 아기가 놀면서 돌아다니는 것에 큰 거부감이 없으시고 저희 아기가 자고 있는 밤 9시, 11시 사이에 빨래나 집안 청소를 하셔서 집안 소음으로 인해서 아기가 잘 때 푹 못 자는 건 아닌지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이런 걱정 때문에 아이의 퇴근 후에 아기를 데리고 와서 출근 때 아기를 맡기는 게 나을까 생각이 들다가도 이 방법이 또 아기한테 더 스트레스가 가는 건 아닐지 여러모로 마음이 무겁습니다.
지난 뇌섹맘 클리닉 방송에서 아기는 민감하고 적절하게 상호 반응을 해주며 키우라고 하셨는데 부모님께서 제때 아기가 원하는 욕구를 들어주시는지도 걱정이고 이런 일들로 대화를 시도하면 결국엔 너희 애는 너희가 키워라로 끝이 나게 됩니다. 칠순이 넘으신 아버지와 65세 되시는 어머니께서 갑자기 사내 아이 2명을 맡아 키우시니 버겁고 힘에 부치시는 건 당연하다고 매일 되뇌어 보지만 막상 제가 퇴근해서 이런 일들을 눈앞에서 보곤 할 때면 아, 제가 계속 일을 하는 게 맞는 건가 싶기도 하네요. 그리고 무엇보다 고민인 건 낮에 직접 돌봐줄 수 없는 엄마와 아기와의 애착관계입니다. 퇴근 후 6시부터 아기가 잠드는 9시까지는 무조건 아이와의 시간을 보내주려고 노력 중이긴 한데 계속 안아만 주는 것도 한계가 있고 어떤 방법으로 우리 아이와 놀아줘야 엄마와의 애착관계를 잘 형성할 수 있을지가 고민입니다. 미안한 마음에 퇴근 후 6시에서 9시까지는 계속 아이를 안아준 상태에서 같이 놀아주는데 이게 나은 방법인 건지 또 다른 무언가를 해주어야 하는지 항상 고민이네요. 최대한 스킨십을 많이 해주라는 글을 보고 이유식 데우는 것도 한 손으로 하고 모든 집안일을 한 손으로 하고 아이를 안은 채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게 맞는 방법일까요?
네, 잘 들어봤습니다. 아이를 현재 친정에 맡기고 계신 어머님께서 고민되는 점을 보내주셨는데요. 아마 이 사연만큼은 정말 많은 분들이 공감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히 저 같은 경우에 와이프가 일을 하고 있어서 비슷한 고민을 저희끼리 여러 차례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선생님들은 좀 듣고 어떤 생각들이 드셨어요?
저도 육아할 때 이제 처가댁이나 저희 부모님의 힘을 자주 빌리는 입장에서 너무 크게 공감이 됐고, 어제도 일이 있어서 부모님 집에 종일 가 있었는데 마침 조카 둘도 좀 이렇게 맡겨져 있는 날이어서 <laughs> 네 명이 마루에 뛰어노는데 정말 대박이더라고요.
<laughs> 4명이. 아이고.
셋이서 한꺼번에 목욕하는데 막 싸우고 막 대박이었는데 <laughs> 저도 이제 아이 둘을 하루 보면은 체력적으로 너무 힘든데 연세 많으신 이제 부모님은 잘 티를 안 내지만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와.
그리고 특히 뭐 이 사연의 어머니, 그 사연을 적어주신 어머니의 입장에서도 제가 당연히 공감이 되고, 그 사연자의 부모님 칠순이 넘으셨다고 하시는데 얼마나 힘드실지에 대해서도 이제 생각을 보니까 마음이 좀 짠했어요.
그럼요.
육아 방식의 차이에서 오는 마찰에 대한 부분도 이제 공감이 갔는데 연로하신데도 손주들을 키워주시는 것에 대해서는 감사드릴 수밖에 없지만 아무래도 요즘 세대와는 좀 양육 방식이 다르다 보니까 걸리는 부분이 또 생길 수밖에 없는 게 사실이잖아요.
네, 그렇죠.
네, 일과 육아를 병행하는 워킹맘 분들의 고충이 정말 많으신 것 같아요. 제 기억에 첫 번째 방송에서 이제 맞벌이를 할 때 어린이집을 보내는 문제, 그리고 베이비시터를 고용하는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던 것 같은데 맞죠?
네네.
네, 그만큼 엄마 아빠가 모두 일을 하다 보면은 아이를 누구 손에 맡겨야 하는지 고민을 하게 되고, 동시에 사연자분처럼 부모랑 보내는 시간이 너무 적어서 정상적인 애착을 형성하지 못하면 어떻게 하나 이런 걱정도 하게 되죠.
음,
이제 저도 맞벌이 부부다 보니까 그런 고민에서 좀 자유로울 수가 없었고요.
네, 맞아요. 저도 진료실에서 이렇게 같은 문제로 상담을 받으러 오시는 부모님들을 종종 뵙게 되죠. 사연자분께서는 다행히 5시 반 정도면은 퇴근을 하실 수 있다라고 했는데 어머님들 말씀을 듣다 보면 이미 아기가 잠든 후에나 집에 도착을 한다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고요.
음,
또 일찍 퇴근을 하고 싶어도 상사나 동료분들 눈치가 보이니까 힘들고 또 회식까지 참석해야 되고 하다 보니 이제 고충이 상당히 많았고 이전보다 직장 문화가 좀 육아 친화적으로 바뀌고 있는 건 사실이긴 한데 아직은 좀 멀었구나라는 생각은 들었어요.
음,
네, 그래서 많이 안타까운 현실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아이를 돌보아 주시는 부모님과 갈등을 겪는 일도 굉장히 비일비재한데 그럴 때면 죄책감과 자괴감이 들어서 정말 일을 그만두고 싶다라는 생각이 간절하다가도 현실적인 이유로 일을 계속 할 수밖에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런 이야기들을 들을 때마다 제가 같은 상황에 처하게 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고요. 그래서 믿고 맡길 수 있는 탁아소가 좀 많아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간절히 듭니다. 네.
음.
그리고 저희 부모님들 세대도 자식에 이어서 손주들까지 본인들 손으로 키우셔야 되는, 예, 많은 연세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고생이 많은 세대신데 참 안타깝고요. 출산율도 이렇게 점점 낮아지는데 육아 부담을 좀 줄여줄 강력한 한방이 좀 <laughs> 마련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게요. 손인정 선생님 한 30년 뒤에는 어떻게 실업자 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애가 없어서.
아, <laughs>
<laughs>
갑자기 현실적인 문제가.
그러니까요. 네.
<laughs> 네, 그렇죠. 아무튼 지금 방송을 듣고 계신 청취자분들 중에도 분명히 같은 문제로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가장 먼저 지금 아이를 친정 부모님께서 돌봐주시는데 여러 가지로 의견 충돌이 있다고 하셨어요.
네.
이 아이를 키우고 계신 두 선생님들께서는 어떻게 좀 비슷한 문제를 해결해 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저도 뭐 이제 완전히 같은 건 아니지만 좀 비슷한 고민을 했었어요. 일단 저희도 이제 저나 와이프가 전적으로 육아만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낮 시간에는 베이비시터 이모님이 봐주시거든요. 근데 이제 베이비시터 이모님 이제 애기 봐주시는 걸 보면 뭐 아이가 뭐 좀만 더러워지면은 바로바로 이제 잘 닦아주시고 또 아이가 크게 다친 적도 없이 잘 봐주세요. 그런데 뭐 책을 읽어주신다든지 아니면 아이가 뭘 같이 하면서 놀아달라고 할 때 그걸 같이 놀아주시는 일은 잘 없거든요. 그래서 아, 이건 조금 더 해주셨으면 하는 마음이 있긴 하지만 억지로 부탁드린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또 뭐 우선은 그냥 건강하게만 자라면 됐지 하는 마음, 그리고 혹시나 뭐라고 했다가 그 아이를 지금보다 더 잘 안 봐주시면 어떻게 하나 이런, 네,
<laughs> 네, 그런 마음이 들죠.
네.
네, 그런 마음에 그냥 가만히 좀 지켜보고 있습니다.
네. 저도 전에 그 둘째 봐주시는 이모님이 같이 계실 때 지금 규영이가 말한 거하고 똑같은 마인드로 별로 부탁을 드리지 않았었어요. 근데 이제 부모님께 아이를 맡길 땐 처음에 약간씩 걸리는 부분들이 있기도 했는데요. 뭐 사연과 비슷한 것도 있고 뭐. 근데 그런 얘기를 하면은 너도 다 이렇게 해서 잘 컸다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laughs> 제가 이길 수가 없거든요.
네, 맞아요. 진짜 그 말을 이길 수가 없어요.
네. <laughs> 그렇죠. 그리고 뭐 저도 제 주장을 고집해야만 할 정도의 큰 문제가 있는 것도 아니니까요. 사연자분처럼 그 부모님과 양육 방법에 대한 생각에 좀 차이가 있을 땐 그 부모님께서 혹시 너무 심하게 구시대적이거나 비과학적인 그런 타협 불가능한 막 생각을 하시는 게 아니라면은 그냥 부모님들의 방식에 맡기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저희 엄마가 가끔 이제 아기를 봐주러 오시는데 아기랑 밖에서 노는 걸 굉장히 좋아하세요. 그리고 실제로 아기도 이제 그러다 보니까 할머니만 보면은 놀이터에 나가자 이렇게 좀 보채는 면도 있고요. 근데 요즘 미세먼지 안 좋잖아요.
네.
근데 그 미세먼지 수치가 약간 좋지 않은 날이나 아기가 컨디션은 괜찮은데 미열이 있다거나 이럴 때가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뭔가 나가는데 문제가 있긴 한데 그게 또 아주 큰 문제는 아니고 이제 이럴 때 저나 와이프는 그냥 집에 있었으면 좋겠는데 엄마는 자꾸 아기를 밖에 데리고 나가시는 거예요.
네. 네.
음,
그래서 아기는 원래 그렇게 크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서 이렇게 나가시는데 이제 조심스럽게 엄마한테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참 마음이 불편해요.
네.
그럴 때 엄마도 아기한테 나쁜 뜻으로 그러는 게 아니잖아요. 어쨌든 또 저희가 도움을 청하는 입장이기도 하고요. 처음에는 이제 좀 짜증도 내고 <laughs> 아무래도 그런 식으로 좀 표출이 됐는데 요즘에는 이야기하기 전에 엄마 입장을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해요. 아기가 많이 보채니까 엄마도 힘들었겠지. 몇 시간 동안 집에만 있으면 엄마도 답답하겠지. 이런 식으로요.
네, 사실 아무리 부모님이라도 어쨌든 다른 사람 손에 맡겨서 키우는 건데 100% 내 마음이랑 같을 수는 없죠. 네. 사연 보내주신 어머님이 이미 느끼시는 것처럼 연세 많은 부모님이 아이를 둘이나 돌보는 건 정말 중노동 중에 중노동인 건 사실이니까요. 네. 그리고 아이들은 이렇게 키워보신 멤버분들 더 잘 알겠지만 눈을 한시도 뗄 수 없잖아요.
네.
네. 저녁 때 차를 몰고 나가시는 리프레시마저 없으시면 얼마나 힘드실까 그런 생각도 들어요. 네. 여러 부분들 중에서 사연자분께서 가장 고민하시는 건 부모님 생활 패턴인 것 같은데요. 아이는 9시부터 자는데 친정 부모님 거의 새벽 두세 시 정도 주무시는 게 좀 패턴이 되시다 보니까 아이가 깊게 자지 못할까 봐 걱정이 되시는 부분. 그래서 차라리 잠들 시간이 되면 집으로 아예 데려와서 재우고 다음날 다시 맡길까 하는 생각도 하시고 계시는데요. 원만한 해결을 위해서는 사실 지식보다는 지혜가 필요한 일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멤버분들이라면 어떻게 하실 것 같으세요?
저라면은 만약에 퇴근 후에 아이를 데리고 와서 이제 출근할 때는 다시 맡기는 게 가능하다면 그렇게 할 것 같아요. 우선 부모님께서 종일 육아를 하시는 부담도 이제 조금이나마 좀 줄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아이들도 이제 부모와 함께 지내는 시간이 많아서 좋을 것 같고요. 이제 환경 변화 때문에 아이에게 생길 스트레스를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지금도 저녁 6시부터 9시까지는 계속 아이와 함께 놀아주시면서 그 시간을 보내고 계시잖아요. 오히려 9시 이후에 어머니와 떨어져서 자야 하는 상황이 아이에게 더 힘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저도 그런 부분에서 좀 공감이 되는데요. 친정 부모님 댁과 오가는 거리가 멀지 않으신 것 같아요. 아마 그죠? 네. 그래서 퇴근 후에 아이 부모님께서 아이를 돌보시는 것도 아이와의 애착이나 부모님들께, 그러니까 친정 부모님들께 쉬실 시간을 확보해드린다는 차원에서 좋기는 하죠. 부모님께서 이제 가능하시다면요. 네.
네.
그리고 사실 근데 수면 문제는 아이가 밖이 좀 시끄럽더라도 방에서 잠을 자는 거에 큰 어려움이 없고 중간에 자주 깨서 뭐 울거나 그렇지 않는다면 크게 걱정하시지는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저는 뭐 지금은 이제 애가 어려서 이제 뭐 주말에만 부모님과 같이 있는 이런 상황에 이제 뭐 분리불안이나 이런 게 크게 문제가 되진 않을 것 같은데 아이가 좀 더 크게 됐을 때 이제 매일 밤 집에 데려와서 재웠다가 다음날 또 할머니 집에 데려놓고 엄마랑 헤어지고 이런 좀 떨어지는 횟수가 아이와 이별하게 되는 횟수가 증가하게 되면 아이가 좀 힘들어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 시스템에서 바뀌면. 그래서 뭐 지금 손희정 선생님 얘기한 것처럼 아이가 크게 문제 없이 수면을 취하고 있다면은 부모님께 죄송하긴 하지만 현재 시스템처럼 계속 가도 큰 문제는 없지 않을까 좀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좋습니다. 이렇게 선생님들의 의견을 들어봤고요. 그런데 이 친정 부모님과의 갈등만큼이나 또 사연자분께서 고민하시는 게 아이와의 애착 문제거든요. 이 아이랑 같이 보내는 시간이 퇴근 후부터 아이 잠들 때까지 3시간 남짓 정도인데 이 시간이 너무 적어서 걱정이라고 하셨죠. 선생님들 생각은 어떠세요?
네, 이건 예전에 손인정 선생님이 해주셨던 이야기 덕분에 저도 좀 안심을 했던 건데요. 육아는 양보다는 질이라는 얘기, 이제 하루에 1시간을 보더라도 그 시간 동안 충분히 아이와 교감하고 좋은 시간을 보내면 된다는 말이었죠. 저도 뭐 일하는 날은 하루에 이제 아이와 함께하는 시간이 적어서 미안한 마음이 많았는데 손인정 선생님 얘기 듣고 좀 그 미안한 마음을 내려놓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 전에 오동훈 선생님이 했던 얘기 중에 이제 아이가 잘 있을 때는 그저 아이 곁에서 지켜봐 주는 것만으로 충분하다는 내용이 있었잖아요. 사연자분께서 아이와 같이 못 있어서 미안하고 애착 형성을 위해 뭘 더 해줘야 된다는 이런 불안감 때문에 계속 아이를 안고 계신 것 같은데 너무 힘드실 것 같아요. 앞으로 이제 아이 체중이 느는 만큼 더 힘들어질 거고요. 저도 둘째와 잘 놀아주지 못해서 그 스킬이 부족해서 거의 안고만 있는 편인데 이제 와이프나 처제를 보면은 아이가 막 깔깔거리면서 웃도록 잘 놀아주더라고요. 근데 그게 잘 옆에서 보면 뭐 큰 비법이 있는 게 아니라 뭐 주변에 있는 물건들로 막 깍꿍놀이하고 땅바닥에 그냥 물건을 떨어뜨리기 뭐 이런 간단한 것만 해도 애는 막 자지러지게 웃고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발달 과정에 따른 놀이법을 검색하면 좀 많이 나오거든요. 몇 개월에는 뭐가 좋다 이런 거. 그래서 그걸로 하루 20-30분 정도만 집중력 있게 놀아주셔도 아이와 서로 이렇게 같은 감정을 공유하고 애착 관계를 형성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육아는 양보다 질이다. 이미 멤버분들께서 잘 설명해 주셔서 특별히 좀 덧붙일 말씀은 없는데요. 근데 이제 친정 부모님께서 꼭 고쳐주셔야만 하는 부분은 부드럽게 설득을 하셔야만 하겠지만 다른 부분들은 서로의 방식을 좀 존중하고 이해하고 또 양보하시는 방향으로 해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 할머니 손에서 양육된 아이도 얼마든지 잘 자란다는 연구 결과가 많이 있죠. 다만 중요한 거는 바쁘더라도 매일 시간을 내서 엄마가 아이와 보내는 시간을 좀 만들어줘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엄마와 노는 게 굉장히 즐거운 일이고 또 나아가 엄마가 나를 사랑하고 있구나라는 거를 아이가 좀 느낄 수 있도록 해야겠죠. 네, 거꾸로 말하면은 아이와 규칙적으로 매일 즐거운 시간을 보낸다면 그걸로 충분하다는 겁니다. 예, 이미 사연자분은 그런 측면에서 충분히 잘 하고 계시는 만큼 너무 많은 걱정을 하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일과 육아 그리고 또 친정 부모님과의 관계까지 신경 쓰느라 고생하시는 사연자분께 힘내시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두 번째 사연까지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오늘도 많은 분들께서 공감하실 수 있는 소중한 사연을 보내주신 두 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아무쪼록 저희가 오늘 드린 조언이 사연자분들의 문제 해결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다음 17화 방송에서 저희가 다룰 주제에 대해서 공지를 드릴게요. 17화 주제는 외국어 교육 언제부터 해야 되나요? 로 정해봤습니다. 아마 이제 영어 유치원 보내는 문제로 고민하시는 어머님들 많으실 거예요. 뭐 일찍 보내면 좋다라는 이야기도 있고 또 일각에서는 일찍 보냈다가는 한글도 영어도 제대로 못하게 된다 <laughs> 이런 이야기들도 있는데요.
네, 맞아요.
이런 비슷한 고민을 가지신 많은 부모님들의 사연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연 보내주실 메일 주소는 brain4mom@gmail.com입니다. brain 숫자 4 mom @gmail.com입니다. 자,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하고 재미있고 의미까지 있는 좋은 방송을 준비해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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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